뉴질랜드 시골 새집 지을 때 꼭 알아야 할 여섯 가지 꿀팁. 뉴질랜드 시골에 내 집을 짓고 싶으신가요? 이십 년 전 직접 집을 지은 경험자로서 꼭 챙겨야 할 여섯 가지 핵심을 알려드립니다. 일. 설계 변경은 최소화. 설계 변경, 생각보다 큰 돈이 듭니다. 뉴질랜드에서는 도면이나 시방서에 없는 작은 변경도 무조건 추가 비용과 일정 지연으로 이어집니다. 계약 전에 충분한 시간을 갖고 도면과 사양을 철저히 검토하세요. 공기를 단축하고 예산을 지키는 지름길입니다. 이. 정원은 직접 해보세요. 조경은 비용이 만만치 않습니다. 저는 정원 설계를 직접 하고 묘목도 손수 심었습니다. 간단한 정원 조성만으로도 수천 불을 아낄 수 있고 무엇보다 애착이 깊어집니다. 삼. 현장에 자주 참여하세요. 착오로 인해 설계대로 시공되지 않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현장에 자주 나가서 눈으로 확인하세요. 초기 단계에서 문제를 발견하면 재시공이라는 큰 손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사. 공사 일정 꼭 재촉하세요. 이곳은 공사 기간이 예상보다 길어집니다. 건설사와 주기적으로 소통하며 진행 상황을 체크하고 일정 단축을 요청하세요. 마감 시점을 분명히 하고 책임을 공유해야 합니다. 오. 시골엔 여유 물탱크는 필수. 상수도가 안 들어오는 지역이라면 빗물 저장용 이십 톤급 물탱크 두 개는 기본입니다. 생활용수와 음용수 모두 대비하려면 초기 설치가 매우 중요합니다. 육. 바람막이 나무는 초기에 집 주변 사면에 침엽수를 심어 비바람을 막고 사계절 푸른 외관을 만드세요. 울타리용 묘목도 초기에 식재하면 경계 확보와 방풍, 조경이 동시에 해결됩니다. 이 여섯 가지는 제가 직접 겪으며 얻은 교훈입니다. 뉴질랜드 시골에서 내 집을 짓고자 한다면 이 팁들이 여러분께 실질적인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